5, 4, 3, 2, 1, 0.
넌 두 줄로 나타났지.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 심장 소리 듣고 심장 터질 듯 했지. 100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 동그란 눈, 귀여운 코, 그댈 아주 꼭 닮았어요.
그렇게 와주었지 고마운 너. 신이 준 선물 나의 보물 바로 너. Oh my baby 나만 믿어. 엄마 맘을 누구보다 알고 있죠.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쏙 들도록.
하나,
아이, 잘하네.
둘, 그렇지.
어이, 잘하네.
하나, 둘, 그렇지.
어이, 잘하네.
엄마 이든이 몰라요. 아빠 이든이 몰라요. 돌잔치 특집 이든이의 탐구생활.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의 주인공 이든이에요. 오늘 제 생일 파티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요즘 누구보다 바쁜 저의 일상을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면 엄마가 정성껏 만든 이유식 한 그릇을 뚝딱해요. 남김없이 먹어야 간식을 얻어먹을 수 있어요. 요즘엔 건강을 생각해서 채소를 즐겨 먹고 있어요. 맛은 없는데 오래 살려면 먹어야 된다고 엄마가 그랬어요. 다 먹고 나면 양치를 꼭 해야 해요. 안 하면 엄마가 치과 구경시켜 주신다고 했어요. 소화도 시킬 겸 간단한 아침 운동 댄스를 춰요. 곧 아빠 출근 시간이에요. 눈물 흘릴 준비를 해야 해요. 그래야 아빠가 자신의 존재감에 뿌듯해하거든요. 아빠 배웅을 마치고 엄마 집안일을 도와줘요. 세탁이 끝난 빨래가 한가득인데 다 제 거예요. 엄마를 도와주고 싶은데 손이 말을 안 들어요. 빨래 대신 돌돌이를 돌리기로 했어요. 바닥에 엄마 머리카락이 천지예요. 이러다 우리 엄마 대머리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에요. 집안일을 마치고 사회생활을 하러 문화센터를 가요. 엄마가 집에서 이렇게 못해준다고 여기서 열심히 놀으라고 했어요. 요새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어서 노력 중이에요. 잘 되길 응원해주세요. 엄마를 도와 마트에서 장을 봐요. 사실 그건 핑계고 이 누나 보는 맛에 마트에 와요. 이 누나 보다가 엄마를 보면 할만함. 장을 보고 왔더니 아빠가 퇴근했어요. 피곤하지만 고생한 아빠를 위해 같이 놀아줘야 해요. 계속 웃어주고 마사지도 해줘요. 이렇게 해줘야 피로가 풀린대요. 얼마 전부터 기어다니는 것이 귀찮아서 걸었더니 엄마 아빠가 박수치고 난리가 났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태어날 때 걸어 나올 걸 그랬어요. 자기 전 목욕을 해요. 씻고 나면 개운해서 잠이 잘 와요. 이제 내일 스케줄을 위해 자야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Yeah, yeah.
Woo! Yep. It's excellent, baby. Wow, 놀라워 또 하나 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의 자태. 보통 여자 명함도 못 내밀고 끼리끼리 뭉쳐니 험담을 나누겠지. 자 그럼 주위에 늑대 놈들 주의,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주의. 덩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다녀올게요.
이놈.
안 돼.
이놈. 네가 왜? 야, 엄마가 이놈한테 네가 뭘 에야.
엄마 아빠가 에 하는 거지. 너가 왜 해?
아니. 이놈, 이거 만지지 마세요.
아니, 이든아, 너가 혼나는 거라고.
아니, 너가 혼나는 거야.
No.
하지 마세요, 이놈. 아니, 아니.
No.
이놈. 아니, 엄마가 혼내는 거야, 지금. 이놈, 하지 마세요.
No.
이놈,
오호.
하지 마세요.
No.
하지 마세요. 아, 아니.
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 뒤뚱뒤뚱 나에게 온다.